Nice little stash slipped in by the tough shells.
<laughs> 아, 재능 없다! 점프 패드 재능 없어. 자, 유튜브 친구들, 유하 유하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진행할 컨텐츠는 바로바로 더 파이널스라는 넥슨의 FPS 대초기대작 그런 FPS라 제가 이건 최근에도 방송을 키지 않고 10명의 스트리머 분들과 시즌2를 미리 체험을 해봤고요. 그리고 전에는 광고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한 6시간인가 했던 걸로 기억이 나요. 진짜 재밌어요. 진짜 재밌습니다. 와! 더 파이널스 시즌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그리고 진짜 편의성 개선이 진짜 많이 됐어.
Seems to be some kind of.
헉! CNS라는 걸 기억해주세요, 여러분. 아니, 그래픽 지리지 않아, 디자인이랑? 너무 잘 만들었어, 게임! 짜증나! 내가 앞으로 여기에 시간을 또 얼마나 쏟아부을지를 알아서 짜증나. 임나은 인생 망했다. 방금 제가 기억해달라고 했던 CNS라는 거 기억하시나요, 여러분들? 지금 막 이렇게 그래픽 깨져있는 거 보이지, 캐릭터에? 이게 더 파이널스라는 배틀 세계관에 CNS가 침투를 하는 거야. 이제 요 세계관을 해킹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 CNS가 더 파이널스의 맵이랑 이런 디자인들을 자기들 입맛대로 도트를 막 찍어서 바꿔놨어. 그래서 이번에 새로 탄생한 신규 맵들도 마구마구 생겼고요. 신규 가젯들도 생겼어요. 저는 오늘 중형을 해볼 예정이라 중형에는 이번에 시즌2 해가지고 새로 나온 게 뭐냐, 비물질화 도구가 열렸어요. 요 비물질화 도구가 시즌2에 나와가지고 새로 나왔는데 이게 뭐냐면 이렇게 된다니까 님들? 개쩔지? 제가 말한 플레이가 이거예요. 이것도 님들 가젯 종류 엄청 많은 거 보이세요? 이 중에 요 보이십니까? 데이터 개조 도구 시즌2 해가지고 새로 나왔어요.
Never liked that one anyway.
이렇게
Much better.
짜잔! 보여요? 포탑을 저걸로 바꿔버리는 거? 지뢰 같은 것도 저를 꽃밭으로 바꿔버려. 이런 느낌이에요. 자, 가젯 설정 다 됐겠지? 오케이, 다 만족해. 제가 혼자 플레이를 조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완벽하게 해드릴게요. 바로 달려? 뭐야, 나 중도 입장했나봐. 야, 지고 있는 팀이 넣어주면 어떡하냐. <laughs> 일단 저분 메타. 안녕, 아이고, 다시가. 안녕하세요. 방송 판매 왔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안 돼. <laughs> 나 한다. 안녕, 안녕. 그래, 방금, 어? 적팀인데요. 같이 놀자! 아, <laughs> 같이 놀자. 아, <laughs> 자, 이렇게 위험할 땐 안 돼! <laughs> 중도 참여해서 첫 판부터 저에게 왜 패배감을. <laughs> 제가 했던 이 파워시프트라는 게 있는데 새로 나온 5대5 모드거든요. 이 플랫폼을 점령해가지고 계속 점령한 팀이 이기는 그거예요. 그것처럼 꺼야 되나? 내가 똥컴이라 잠깐 이걸로 대체할게요.
Up against the mighty. Watch closely, folks. They're ready.
가자! 드디어 처음부터다! 덤벼! 아! 아! 아니 밑에도 있었잖아. 이 파워시프트에서는 5대5인 만큼 인원수가 많잖아요. 그래서 저 스나 싸움도 좋더라고. 멀리서 스나를 해주는 게. 아, 저 스나 진짜! 아우! 아우! 죄송해요. 퇴근할게요. 아, 저 스나 진짜 미쳐버리겠네. 자, 저희가 지금 플랫폼 못 먹을 것 같으면 가스탄을 뿌려놔요. 그럼 쟤 나와야 되거든? 저기 플랫폼에서. 대형님! 대형님! 안 돼! 또 졌어! 아니 근데 솔직히 sniper를 내가 어떻게 이겨. sniper는 우리 같은 팀 sniper가 잡아줘야 되는데. 아무튼 팀 차이. 방금 거 진 거 아니다. 이게 사실 우리 팀에 대형이 있어줘야 돼. 대형이 있어줘야 돼. 대형 그래. 들렸나? <laughs>
Here we go. The Vogues versus the Ultra Rares.
저기는 대형이 없네. 우리 팀이 이겼다. 아! 시작하자마자 다 알잖아요. 아, 굴림보 해버렸어. <laughs> 방송 끄고 5대5 할 때도 굴림보님이 이렇게 죽은 적이 있거든요.
Contestants will need time.
나와. 쫄지 말고 덤벼. 안 나오면 그냥 간다. 쫄브래요. 나도 잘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은데.
The Vogues are now zipping to
야, 플랫폼 지금 먹자. 그렇지. 다시 온다. 코차. 온다 온다 온다. 애들 온다. 입구 막아놔. 응? 어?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트롤 신고하지 말아주세요. 미안해요. <laughs> 오해가 있어. 뭐 이거 누가 나 날려보냈다. 아꿍. 안돼.
살려주세요! 안돼, 또 탈락이야! 잠깐만, 나 이거 이길 때까지는 한 번 더 하자. 저 이번에 진짜 캐리할게요. 안 되겠다. 저 망치면 한 번 갈게요. 아이씨, 중도 참여구나. 나 이번 판은 플레이 타임 3분도 안 됐다. <laughs> 5연패인 건가? 아직 4연패예요? 5연패 달성 안 했으니까 연두. 못 가냐? 못 가냐? 못 가냐? 못 가네, 레전드. <laughs> 이거 왜 못 가냐? 아, 5연패야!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팀 차이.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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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피. 나이스, 처치. 나이스! 야호! 캐리야. 5연패를 끊어내고 1승. 너네 개 못하잖아. 꺼져. 지금부터는 여러분 비공개 여기 매치 참여하기 아이디에 요 KMSB를 누르고 다들 들어와 주세요. 지금부터는 시청자분들과 함께 시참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분들 들어올 동안 방송 끄고 이벤트 매치했던 영상이 올라와서 이거를 여러분들과 함께 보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한번 딱 보고 나면 시청자분들 모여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 이때도 사람들이 아! <laughs> 또 나야 또. 시청자분들이 다 모였으니까 일단은 게임을 진행하고 마저 보도록 할까요? 그러면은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비공개 매치 뱅크잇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뱅크잇은 무슨 모드냐면 이게 사람을 죽이면은 돈이 쌓여요. 그 돈들을 마구마구마구 뺏어서 입금을 하면 됩니다. 3명이서 한 팀인데 그 한 팀당 4만원을 먼저 쌓이게 되면은 1등을 하게 되는 그런 시스템이라 마구마구 사람을 죽여서 저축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Let's go! 우리 팀의 첫 번째 승리 플랜은 죽여! 마구마구 죽여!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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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쏜다 뒤에 쏜다 뒤에 쏜다! 뒤에 살려줘 뒤에 살려줘! 내 시체 가져가. 그렇지! 이렇게 시체를 가져가 살릴 수도 있어요 여러분. 고마워요. 복수하러 가자 복수하러 가자. 야 망치맨! 아! 아니 망치맨 너무 음흉하게 다가오는 거 아니야 진짜로? 가! 돈 먹어 돈 먹어!
Least in high as our programming event.
먹고 가자 가자. 입금하러 가자 입금하러.
Nice little stash slipped in by the tough shells.
<laughs> 아 재능 없어! 점프 패드 재능 없어. 입금 중 입금 중 입금 중 입금 중. 우리가 엄청 생겼어. 야 잡으러 가. 잡으러 가자 잡으러 가자. 야 여기 존버하자 여기 존버하자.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앉아있어 앉아있어. 야 너 덩치가 너무 커. 너 다 보여. 너 덩치가 너무 커. <laughs> 오는 애들 족치는 거야 그래?
야, 왜 아무도 안 오냐? 우리 왕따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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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야, 잘못 뿌렸어! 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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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이거 잡아 이거 잡아! 태물 개피! 나이스! 안돼! <laughs> 아, 아깝다. 아, 방금 플랜 좋았는데. 한 판 더? 한 판 더? 응, 님들 의견 없어요? 바로 시작. 가자! 어, 이거 새로운 맵이에요. 와, 맵 개 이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저 위에, 위에, 위로 가자, 위로 가자. 아! 내가 먹었는데 나 죽었다! 나 터졌다! 분홍팀이 지금 돈을 마구마구 먹었거든? 아, 이거. 와, 돈 다 챙겼음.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제 복수를 하러 갑니다. 와, 뭐야! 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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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엉망진창이다, 그냥.
The smell of a fresh vault in the arena.
입금하러 가. 우리 팀 입금하러 가. 입금하러 가, 우리 팀. 안 돼! 1등 해보고 싶었는데 쉽지 않음. 그러면 일단 오늘의 더 파이널스 광고는 이렇게 마무리하는 걸로 하고요. 오늘 그리고 시청 참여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더 파이널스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요. 따봉. 잠깐, 임나은 유튜브에 멤버십이 생겼다는 걸 아시나요?